안녕하세요. 청주열린도서관입니다. 본격적으로 겨울이 시작된 12월. 벌써부터 들리는 크리스마스 캐롤에 마음이 두근거리시나요? 이번 크리스마스는 또 어떻게 보낼까? 이번 해도 이렇게 지나가는구나 하는 싱숭생숭한 마음이 드는 12월. 올해의 마지막을 보내실 준비 되셨나요? 청주열린도서관이 준비한 이번 12월 주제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이번 12월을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크리스마스 하면 빼놓을 수 없는 크리스마스 트리, 나무를 주제로 도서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도서는 전나무의 특별한 생일입니다. 나무와 동물의 수호자 숲의 정령 투코니. 투코니는 나무 옆에 살면서 나무의 성장과 꽃 피우는 걸 도와주는 신비한 정령인데요. 책에 나오는 투코니는 전나무를 보살펴 무럭무럭 자라게 합니다. 그런데 때를 모르고 여름이 아닌 겨울 무렵에 나오는 늦은 전나무 한 그루가 투코니의 고민거리입니다. 이 전나무는 언제 어디서 나오는지도 아무도 모르는 거 아니겠어요? 이 늦은 전나무를 찾을 수 있는 것은 오로지 뇌조를 닮은 투코니뿐. 과연 이 투코니는 겨울에 태어난 전나무를 무사히 찾아 생일을 축하해 줄 수 있을까요? 늑된 존재들에게 보내는 투코니의 따뜻한 위로를 올 크리스마스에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도서는 전나무가 되고 싶은 사과나무입니다. 전나무들 사이에서 외롭게 자라난 한 그루의 사과나무. 크리스마스 시즌만 되면 점점 사라지는 전나무들을 보며 자신도 자유를 찾아 날아가고 싶고 선물로 둘러싸인 전나무가 되고 싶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그곳을 벗어날 방법이 없는 것이 사과나무의 현실입니다. 과연 사과나무는 빛나는 자신만의 순간을 만날 수 있을까요? 나라는 존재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이야기를 이번 크리스마스에 아이와 함께 읽어보시면 어떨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크리스마스 트리와 관련된 도서 두 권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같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